예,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 자, 미니서든어택 XOperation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몇 분들을 이렇게 차단을 시켜버렸는데, 아, 반대로 시작이네, 이거는 이제. 누구를 차단을 했냐 하면, 일단은 그, 자꾸 엑소 오퍼레이션이라고 알려주는 그분. 아는데, 아는, 안다니까, 예, 아는데, 자꾸, 자꾸 올리죠. 똑같은 분이 올리는 것 같아서, 아예 차단을 시켜버렸습니다. 어우, 너무 어렵다. 오, 어려운데, 그리고, 아, 뭐 시작하자마자 죽는 이런 맵이 다 있어? 이, 이거 가능한 거야? 이거 가능해? 아니, 왜 맵을 이렇게 만드셨지? 아, 이건 못 깹니다. 이거 절대 깰 수 없습니다. 이거는 깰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잘못 만들었습니다, 맵을. 자, 여기. 그리고 제 아이디를 도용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어, 어차피 계속 제가 뭐 해라 뭐 해라 해봤자 계속 하실 것 같아서, 어, 죄송하지만 아이피 차단을 몇 번 했습니다. 아, 근데 신기한 게, 신기한 게, 제 닉네임을 똑같이 따라할 수는 있습니다. 아이디를 가입을 안 하고 그냥, 그냥 그 로그인 안 하고 했을 경우에. 근데 그 네이버 아이디를 어떻게 저랑 똑같이 했는지, 아이디를. 굉장히 신기하죠? 아예 똑같습니다. 구별이 안 갑니다, 그분은. 그래갖고 어, 죄송스럽지만 차단을 했습니다. 아이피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차단을 했습니다. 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근데 이 맵을 아까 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가능성이 있는 맵이죠.
잘 보이진 않지만 뭐가 점들이 있습니다. 오! 점령했어. 달려 달려. 이 엄청난 가능성. 아, 근데 사람이 똑같이 생겼네. 쟤네나 우리나. 쟤네나 우리나 똑같이 생겨서 누가 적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팀까지 한 방씩 다 쏴봐서 피가 튀는지 안 튀는지 확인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네요. 어, 맞으면 안 돼. 한 대 맞았어. 최전방에서 싸우다가 한 대 맞았네. 그 후방으로 빠지는 수밖에는 방법이. 다 녹았네, 우리 팀. 됐나? 천천히 한 발짝씩 움직여서. 죽은 사람이고. 아, 쟨 녹았다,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살살 살살 천천히. 어? 어디서 쏘는 거야 자꾸? 방금 앞에 있던 사람이 쏜 건가? 여기만 자꾸 죽네. 아, 반대로 가야 되겠다. 하, 어렵네. 이것도 어렵다. 쉽지만은 않아. 아씨, 잘 안 보여.
자, 잡고 여기를. 어, 아주 총 한 발 안 쏜 쌔뱅이 들고 있네, 이 자식들. 얼마나 안 싸웠으면은. 얘랑 같이 갈래. 빨리 올라와. 니들 같이 와야지. 올라와, 임마. 니가 쐈냐, 아까? 들어가 정찰을 봐. 어디서 쏜 거야, 이거? 이쪽으로 진입을 해서. 잘했어. 끝! 별거 없네. 자, 다음 판 한번 구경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반대로 된 것 뿐인가 또? 죽여! 천천히 가볼까? 총을 좀 장착을 하고. 잘하면 또 순조롭게 깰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협조성이 없네 우리 애들이. 와, 위험했다. 이건 위험했다. 이건 위험했죠. 딴 건 몰라도. 와우, 두 개 깼어. <laughs> 자, 여기까지. 시간도 적당하고 여기까지.